안녕하세요. 모토라드강남 박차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4년식 K1600 그랜드아메리카 블랙스톰 컬러를 소개해드립니다. 이름처럼 미대륙만큼 끝없는 도로를 가로지를 수 있는 럭셔리 tourer입니다. 1649cc 6기통 엔진에서 뿜어져 나오는 최대 160마력과 180Nm의 토크는 무게를 잊게 만들고 특히 저속부터 충분한 힘을 발휘해 어떤 상황에서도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강하고 부드러운 가속감은 마치 비행기가 이륙하는 듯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10.25인치 TFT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그래픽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모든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모토라드 커넥티드 앱과 연동되어 지도, 음악 통화까지 가능합니다. 다이내믹 ESA는 도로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서스펜션을 조절하여 항상 최적의 주행감을 유지해줍니다. 사이드 케이스와 추가 top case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고 전동 윈드스크린은 고속에서도 바람의 저항을 최소화하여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K1600 시리즈 중에서는 유일하게 보조 스피커까지 추가하여 감성을 더 담아냈습니다. 이외에도 ABS Pro, Gear Shift Assistant Pro, Traction Control, Adaptive Headlight Pro, Hill Start Control, 안개 등이 장착되었고 스마트키 사양에 타이어 공기압 게이지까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360kg이 넘는 무게에도 불구하고 저중심 설계로 밸런스가 뛰어나며 소파에 앉은 것 같은 시트는 장거리 여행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해당 차량의 당시 소비자 가격은 4,520만 원이었으며 현재 희망 판매 가격은 3,650만 원입니다. 옵션으로는 타이어 공기압 게이지 활성화, 2채널 블랙박스, SP커넥트 충전 거치대가 장착되었고 우측 제자리 쿵으로 케이스 하단, 엔진바, 스텝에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1000km 점검은 완료되었으며 보증기한은 2027년 4월 18일까지입니다. 도심 속 짧은 라이딩도 수백 킬로미터의 여정도 모두 특별하게 바꿔주는 K1600 그랜드아메리카. BMW 모토라드가 만든 럭셔리 tourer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실물은 모토라드 강남 전시장에 보관 중입니다. 감사합니다.